네, 지금 비전공자 개발자인데 개발 경력 오 년에다가 기사 자격증이 있다고 하셨어요. 자, 기사 자격증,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 있으시고 실무 경력 사 년 이상이시면 기술사 시험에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. 어쨌든 아이티 쪽에서 종사하셨으니까요. 그리고 전공에 따라서 뭐 차이가 있을까요 하셨는데 우선은 음, 전공을 하셨으면 접근하기가 좀 더 쉽겠죠. 왜냐면 예전에 한 번이라도 배웠던 거기 때문에. 그렇지만 어, 또 반대로 생각해보면 대학을 졸업하시고 나서 어, 최소, 최소 칠 년, 최대 이십 년, 삼십 년 지난 분들이 시험을 보십니다. 어쨌든 네, 처음부터 다 다시 해야 돼요. 네, 그러니까 충분히 도전하실 만한 어, 예, 자신감 가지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장기전 맞고요. 충분히 노실 만큼 노시고 마음에 어, 아쉬움이 없이 <laughs> 시험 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, 저도 그랬습니다. 네.